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투데이 시작합니다. 최근 한국에서 개최된 미술작품 전시회에 북한 만수대 창작사 소속 작가의 작품이 다수 전시됐다는 지적이 제기된 가운데 유엔 안보리 전문가 패널은 이 같은 행위가 불법임을 명확히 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 재무부도 만수대 창작사를 제재 명단에 올려 관련된 행위에 형사처벌이나 secondary boycott, 즉 제삼자 제재의 위험성이 따를 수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첫 소식 함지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유엔 안보리에서 대북 제재 위반을 감시하는 전문가 패널이 올해 삼월 발간한 연례 보고서는 북한의 만수대 창작사 작품의 해외 전시가 제재 위반이란 사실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이 보고서에 따르면 전문가 패널은 북한의 무기 전시 활동의 위험성을 경고하면서 이와 유사하게 북한은 금지된 예술품이나 조각상을 광고하거나 전시함으로써 직간접적인 이익을 얻을 수 있고 이는 궁극적으로 만수대 창작사의 해외 사업을 지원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한국 등 특정 국가에서 만수대 창작사의 작품이 전시된 사례도 명시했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 년 만수대 창작사 소속 작가들의 작품이 한국통일부 산하 통일교육원 등이 주관한 전시회에 오르고 만수대 창작사 수예단장 김청희의 작품 등이 이천십구 년 한국 국회에 전시됐다는 언론 보도가 있다는 겁니다. 전문가 패널은 만수대 창작사의 작품 전시 외에도 관광객들의 평양 만수대 창작사 방문 자체도 경계했습니다. 특히 북한 관광 전문 업체인 영 파이오니어 투어스가 자체 웹사이트를 통해 평양의 만수대 창작사에 방문할 수 있다고 광고한 사실을 지적했는데 이후 영 파이오니어 투어스는 전문가 패널 측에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 년 일월 사이 관광객 방문이 사십 회 이뤄졌지만 어떤 미술품 구매도 알지 못한다고 해명했습니다. 브이오에이는 한국 인천광역시와 고양시 등 지방자치단체들이 후원한 미술품 전시회에 만수대 창작사 사장 김성민의 이천십팔 년 작품 등 대북 제재 대상인 북한 만수대 창작사 소속 작가들의 미술품이 다수 전시됐다고 보도했습니다.
만수대 창작사 자체가 선전선동부 소속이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청정지국 산하의 백호무역회사. 이 두 회사를 통해서 비-, 어, 작품 수입이 김정은에게 직접적으로, 어, 전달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돈이 김정은이가, 어, 뭐 사치 생활에 쓴다거나 또 미사일 개발에 쓴다거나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당연히 이 수입은, 어, 금지돼야 되고 이 판매가 되는 것 자체가 사실은, 어, 대북 제재 위반으로, 어, 분명히 볼 수 있습니다.
만수대 창작사와의 거래는 미국 정부에 의해서도 금지된 사안입니다. 이천십육 년 미국 재무부 해외자산통제실은 만수대 창작사를 특별지정 제재 대상으로 지정해 미국인이 만수대 창작사와 거래를 할 경우 거액의 벌금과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고 외국인은 미국 정부의 이 차 제재, 즉 secondary boycott을 감수해야 합니다. 재무부는 지난해 발표한 주의보를 통해 북한 등 제재 대상이 연관된 고가 미술품 거래에 따른 제재 위반 위험을 경고하면서 이 같은 행위가 제재 대상들이 미국 시장과 금융망에 접근하는 것을 도와줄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
미국 의회에서 북한 등 적국들과 미국 내 대학교와의 연계를 제한하는 법안들이 잇따라 발의되고 있습니다. 북한의 경우 일본의 조선대학교와 미국 대학과의 교환 프로그램을 겨냥했습니다. 이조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공화당 상원의 마르코 루비오 의원과 케빈 크레이머 의원이 삼 일 미국 내 대학교에 대한 해외 적국의 기부 활동 같은 연계를 제한하는 내용의 법안을 공동으로 발의했습니다. 미국 내 고등교육기관이 해외 적국과 연계된 개인이나 단체로부터 받는 기부금이나 계약에 대한 투명성을 높이기 위한 취지입니다. 법안은 구체적으로 해외 기부금이나 선물 수령에 관한 정보 공개 요구를 고등교육기관 외에도 연구개발 활동에 관여하는 교수진과 직원으로 확대하기 위해 고등교육법을 수정하도록 했습니다. 또 해외 적국으로부터 연간 오만 달러 이상의 가치가 있는 선물을 받거나 계약을 할 경우 해당 거래 날짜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연방교육부에 관련 내역을 보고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법안은 그러면서 이런 해외 적국에는 중국과 러시아, 북한, 이란, 쿠바, 시리아, 베네수엘라가 해당된다고 명시했습니다. 적국의 정부뿐 아니라 개인 또는 정부와 연계된 단체가 미국 대학에 기부를 하거나 계약을 맺는 경우에도 정보 공개 의무를 갖습니다. 미국 대학에 대한 연방자금 지원 제한 조항도 포함됐습니다. 하원에서도 지난 유월 데비 레스코 의원 주도로 공화당 의원 여섯 명이 북한 학교 교환학생 금지 법안을 발의해 현재 외교위원회와 교육노동위원회에 계류 중입니다. 법안은 특히 북한이 지원하는 교육기관과 교환학생 프로그램을 맺거나 이를 주관하는 미국 내 고등교육기관에 대한 연방지원금 제공을 금지하는 내용으로 일본의 재일조선인 총연합회 조선총련이 운영하는 교육기관들과 미국 대학과의 연계를 겨냥했습니다. 법안은 이어 북한 정부와 연계된 조총련은 일본 도쿄에 있는 조선대학교를 포함해 교육기관 백여 곳을 운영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조선대학교는 이천이 년 일억 삼천이백사십만 엔 이상의 지원금 등 천구백오십칠 년부터 매해 북한 정부로부터 직접 자금을 지원받았다고 지적했습니다. 레스코 의원은 법안 발의 당시 성명에서 북한은 인권 침해를 저지르고 미국 국가안보에 위협이 되는 악의적인 행위자라고 비판했습니다.
레스코어는 그러면서 미국 대학들이 북한 정부가 직접 자금을 지원하는 학교들과 교환 프로그램을 실시한다는 것은 용납할 수 없는 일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브이오에이 뉴스 이조은입니다.
토니 블링컨 미국 국무장관이 아시아 정상회의 외무장관 회담에 참석해 북한 문제 등을 논의했으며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에 대한 의지를 재확인했다고 미국 국무부가 밝혔습니다. 네드 프라이스 국무부 대변인은 사 일 보도자료를 통해 화상으로 열린 이번 동아시아 정상회의 외무장관 회담에서 블링컨 장관은 자유롭고 개방된 메콩 지역을 위한 미국의 지속적인 지원을 약속하면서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에 대한 의지를 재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블링컨 장관은 특히 랜섬웨어 해킹 사건의 세계적인 증가를 고려할 때 사이버 범죄와의 전쟁에서 국제사회 협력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점도 강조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국무부는 지난 이 일 정례 브리핑을 통해 이번 주 동남아시아 국가연합 아세안 관련 회의에서 지역 현안에 대한 미국의 입장을 거듭 강조할 것이며 여기에는 아세안 회원국들이 북한에 대한 유엔 안보리 결의를 완전하게 이행하는 것 등이 포함돼 있다고 밝혔습니다. 외부 정보 유입과 인권 개선에 초점을 맞춘 미국의 대북 공공외교 정책이 북한 비핵화를 위한 가장 효과적인 수단이라고 미국 하버드대 보고서가 밝혔습니다. 미국 하버드대 벨퍼 센터가 삼 일 발표한 대북 공공외교 정책 제안 보고서는 북핵 위협이 현재 미국이 직면한 가장 끈질기고 복잡한 외교 문제 중 하나라면서 대북 공공외교 정책을 통해 북한의 인권 상황 개선과 김정은 정권의 행동 변화 그리고 궁극적인 비핵화를 이끌어낼 수 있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보고서는 특히 대북 공공외교 정책의 가장 중요한 목표는 다양하고 진실된 내용과 북한 내부로부터 변화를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되는 메시지를 제공하는 것이라며 미국 정부가 북한 내부의 시각을 넓히고 변화를 촉진하기 위해 미국과 국제사회의 가치와 문화, 정책을 소개하려는 노력을 확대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보고서는 이어 대북 공공외교 정책은 북한 내부 변화에 박차를 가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갖추고 있다면서 유엔 대북 제재 결의 등 북한 정권의 행태를 바꾸기 위해 고안된 다른 정책 수단들의 기능을 더 강화하는 데 일조할 것이며 북한에서 미국의 장기적 정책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수적인 도구로 삼아야 할 것이라고 제언했습니다. 북한 당국이 코로나 백신 공동 구매 배분 프로젝트인 코백스로부터 백신을 지원받기 위한 준비 절차를 아직도 완전히 완료하지 않고 있다고 유엔 아동기금 유니세프가 밝혔습니다.
유니세프 대변인은 사 일 북한 내 코로나 백신 도입 진행 상황 등을 묻는 브이오에이의 질문에 유니세프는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와 함께 코백스를 통해 북한에 코로나 백신이 도입될 수 있도록 북한 보건성과 협력하고 있지만 북한은 이 체계를 통해서는 아직 어떤 백신도 받지 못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북한 당국의 국경 봉쇄 조치로 유니세프가 북한으로 정기적으로 보내왔던 다른 백신 배송은 지난해 이 분기가 마지막으로 현재 북한에 남아있는 백신 재고는 비형 간염 백신이라고 전했습니다. 또 최근 공개한 동아태 지역 내 산모와 영유아에 대한 지원 사업 관련 보고서에 북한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 빠진 것은 북한 당국의 이동 제한 조치로 현장 평가를 수행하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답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